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일 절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오죠. 나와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천국에서는 누가 큽니까? 천국에서는 누가 큽니까? 제자들이 모두가 누가 크냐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뜻이기도 하고, 누가 높은 자리를 차지할 것인가에 대해서 관심했다는 뜻이기도 하고, 그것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목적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참 궁금했습니다. 그 제자들 중에 누가 가장 먼저 이 질문을 했을까? 누가 했을까요? 아마 성격이 급한 사람이 참지 못하고 했을 겁니다. 성격이 급하다고 하면 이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 야고보와 요한은 형제죠. 근데 이 세 분의 공통점이 성격이 급합니다. 특별히 야고보와 요한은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레처럼 쉴 새 없이 시끄럽게 하는 사람들이었고 성격이 직선적이고 급했습니다. 이들의 어머니도 예수님께 나와서 두 아들을 인사청탁했습니다. 한 아들은 주의 나라가 임하면 오른편에, 한 아들은 왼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어머니도 높이 되는 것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사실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의 마음속에도 아마 높이 되는 것에 관심이 많이 있을 겁니다. 성격적인 측면에서는 이렇지만 체험과 경험을 바라보면 아마 베드로가 이 질문을 가장 먼저 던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베드로의 입장에서 보면 나는 바다 위도 걸었어. 그리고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광채가 빛나는 그런 경험을 한 것도 베드로였습니다.
그리고 물고기 입에서 나온 기적적인 돈으로 성전세를 낸 경험을 한 것도 베드로였습니다. 아마 이런 나름의 이유를 가지고 자신이 가장 큰 인물이라고 나름 생각하면서 내세우고 질문을 던졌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시간이 날 때마다 자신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그것에 대해서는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고난이 아니라 영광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다투면서 누가 제일 크냐고 논쟁을 벌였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임을 제자들은 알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세우실 왕국이 서서히 다가옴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 상호간에는 이전과는 다른 모습이 나타났어요. 이전에는 열심히 협력했는데 뭔가 경쟁의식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시기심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비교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속에 지금까지 묻어두었던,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생각들이 하나둘씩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라다닌 이유가 드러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점이 일 절 말씀에 보니까 그때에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때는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한 달 전쯤이었다고 성서학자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질문의 배경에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일련에 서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베드로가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한 사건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시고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러서 제자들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 어떤 사람은 엘리야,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두 번째 질문이 던져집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대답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런 고백을 드렸더니 주님께서 아주 기뻐하셨어요. 왜 기뻐하셨냐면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베드로가 이런 고백을 한 것이 베드로 자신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마음을 열어주셨고 믿음을 주셨고 입을 열어주셔서 고백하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크게 기뻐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고백 위에다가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주신다.
아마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딴 생각이 올라왔을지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변화산 사건이에요. 이때 예수님께서 데려간 제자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자를, 세 제자를 특별히 데리시고 변화산에서 올랐을 때 예수님이 아주 광채가 빛나는 것을 제자들이 목격했습니다. 그러니 이 세 제자의 마음속에는 얼마나 기쁨이 있었겠습니까? 아마 딴 생각이 올라왔을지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성전 세금을 걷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서 왜 세금을 안 내느냐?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들어가죠. 예수님께 물으시는 겁니다. 세상 임금이 자기 아들에게 국세를 걷더냐? 안 걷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성전세를 낼 필요가 없으셨지만 저들로 하여금 낙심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들로 하여금 오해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해라. 그래서 고기가 올라오면 고기 입을 열면 돈이 나올 터인데 그 돈으로 너와 나를 위해서 성전세를 내라. 베드로가 낚시해서 고기 입을 열어서 한 세겔을 얻었죠. 그래서 예수님과 자기를 위해서 세금을 낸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런 일련의 사건 속에서 이 질문이 나온 것입니다. 거기다가 베드로는 바다 위를 걸었던 체험도 했습니다. 이제 이러한 일련의 사건이 있고 난 후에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곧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것이고 그러면 예수님의 왕국이 세워질 것인데 그때에 자신들이 차지할 위치를 바라보면서, 지위를 바라보면서 이 질문을 던진, 던진 것입니다. 누가 천국에서 큽니까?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될 것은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천국을 내세로 바라본 것이 아니고 정치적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건설할 지상왕국으로 바라보고 던진 질문입니다. 오랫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으면서도, 오랫동안 예수님을 믿었으면서도 아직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모르고 던진 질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여러 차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세 제자만 데리고 특별히 활동하시자 다른 제자들 사이에 위기심이 돌았습니다. 불안감이 생겼습니다. 예루살렘 성의 입성을 앞두고 이제는 뭔가 곧 결정될 것이라는 예감을 한 제자들이 이런 질문을 던진 겁니다. 예수님께서 누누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의 귀에는 들어오지 않고 오직 누가 크냐에만 관심했던 겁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서 제자들 앞에 세우시고 실물 교육을 하신 겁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실물 교육을 하신 장면이 있습니다. 특별히 요나서를 읽어보면 요나는 니느웨 성을 멸망하기를 바랬죠. 그래서 자리를 잡고 니느웨 성을 관찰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요나의 머리 위에 박넝쿨을 준비하셨어요. 박넝쿨이 해를 가리니까 시원했죠. 요나가 아주 기뻐했습니다. 그 다음 날 벌레를 준비하셔서 박넝쿨을 갉아먹게 만드셨습니다. 박넝쿨이 사라지니까 해가 머리 위에 내리쬐입니다. 요나가 불평을 합니다. 왜 불평하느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룻밤에 잤다가 시들어버리는 이 박넝쿨도 내가 아꼈는데 이 니느웨 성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이, 멸망으로 가는 백성들이 십이만 명이나 살고 있는데 내가 아끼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느냐 라고 하시면서 요나의 편협한 시선을 바꾸신 겁니다. 교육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실물 교육을 하셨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들의 백합화를 보라. 공중의 새를 보라. 여러분, 들의 백합화와 공중의 새가 제자들에게 교육의 목적이 아닙니다. 들의 백합화나 공중의 새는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는데 너희는 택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냐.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버지께서 기르시지 않겠느냐. 아버지께서 책임지신다. 걱정하지 마라. 이것을 들의 백합화와 공중의 새를 비유를 들어서 실물 교육을 하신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한 어린아이를 세우시고 교육하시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인 겁니다. 어린이는 어리신 분이란 뜻이에요. 어리신 분, 고귀하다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어린이들에게도 하나님의 형상에 있음을 인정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순수한 특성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순수한 특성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특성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모습이 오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바로 오늘 말씀인 겁니다. 천국 백성은 모름지기 이러해야 된다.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근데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린아이와 같이 되려면 선행 조건이 있습니다. 선행 조건이 뭐냐면 돌이키는 겁니다. 너희가 돌이켜. 그러니까 돌이킨다는 말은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방식에서 돌아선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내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가치관을 바꾼다는 겁니다. 인생의 세계관을 바꾼다는 겁니다. 교만한 가치관을 버리고 세상에 누가 크냐라는 가치관을 버리고 예수님의 겸손한 가치관으로 변해야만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지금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이 세대를 본받는 거예요. 누가 크냐? 누가 높아지냐? 누가 먼저냐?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걸 본받지 말고 마음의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꼭 기억하십시오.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는 말씀이 유치하게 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어린아이들은 부모에게 절대 의존합니다. 그 말에 순종합니다. 이 말씀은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만이 하늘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죠. 오병이어의 기적은 어린아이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어린아이가 작은 도시락을 가져왔어요. 그 도시락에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오병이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의 아주 작은 도시락입니다. 근데 여러분, 곰곰이 깊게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그런 도시락을 가지고 있다면 그걸 주님께 드리겠습니까? 어른의 생각은 아마 이럴 겁니다. 이거 누구 코에 붙이려고? 이거 가지고 왔다가 창피당하는 것 아닌가? 내 체면이나 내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마음속에 있을 겁니다. 근데 어린아이는 순수합니다. 내 작은 거지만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오천 명이 먹고도 열두 광주나 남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릴 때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예배 드려야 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의 말씀이 참 무섭습니다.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천국 입성을 불허하시겠다는 말씀인 거거든요. 다시 말하면 제자들의 관심은 누가 크냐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세상의 기준으로 천국은 들어가는 곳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제자들은 천국을 세상의 나라와 같이 이해했습니다. 권세로 이해했습니다. 지위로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자리 다툼에 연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사랑의 나라인 줄, 하나님의 나라가 겸손의 나라인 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나를 희생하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나라인 줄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고 우리를 살려서 들어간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누가 가장 큰 자인가 라는 주제는 제자들 사이에서도 가장 큰 토론의 주제였고, 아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의 주제이기도 하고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관심하는 주제이기도 할 것입니다. 아마 어쩌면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이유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수없이 주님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천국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했지만 제자들은 자신들만 생각했습니다. 주님의 나라에서 차지할 영광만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것이 매일 먹는 그들의 양식이었고, 여기에서 비교가 생겨났습니다. 여기에서 시기가 생겨났습니다. 여기에서 원망이 생겨났습니다. 그런 제자들 향해서 주님께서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 낮춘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으로 인해서 조롱과 조소를 받을 때에 기뻐하는 것이 낮춘다는 삶의 의미입니다. 천국에서 큰 자니라는 표현은 현재형으로 쓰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천국은 죽어서만 가는 곳이 아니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함으로 시작되는 나라가 천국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바로 그것이 천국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 자신을 낮추는 겸손으로서 하나님 앞에 큰 자가 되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겸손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세요. 겸손이란 자신이 겸손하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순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다. 우리가 겸손하려고 많이 노력하죠. 열 번이 있다면 아홉 번까지 겸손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자신의 마음속에서 생각이 올라오는 겁니다. 아, 내가 겸손했지 하는 그 순간에 무너지는 것이 겸손이라는 겁니다.
또 겸손은 자신을 하찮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것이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삶을 살아가면서 겸손이란 뭐냐면 나를 생각하지 않은 겁니다. 섭섭하다면, 뭔가 원망이 생각한다면 나를 생각하는 것이죠. 겸손이란 무엇일까요? 첫 번째가 자신을 낮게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낮게 생각한 사람 중에 모세가 있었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셨습니다. 소명을 맡기시려고 찾아오셔서 소명을 맡기시는데 모세는 다섯 번이나 거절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낼 만한 자를 보내세요. 저는 안 됩니다. 자기를 낮게 생각했습니다. 이 겸손이 아닙니다. 두 번째로 겸손은 자기 이상으로 생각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겸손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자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자기를 낮추지도 않고 자기를 높이지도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것이 바로 겸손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사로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사람이 바로 겸손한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는 말씀은 우리가 뭔가 노력으로 들어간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천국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해야 들어가는 것이죠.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조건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인은 모름지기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고, 천국의 백성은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천국의 가치관을 가지고 천국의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천국의 질서는 이 세상의 질서와는 다릅니다. 천국의 리더십은 섬기는 리더십입니다. 세상에서는 섬김을 받는 자가 큰 자입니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섬기는 자가 큰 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참으로 겸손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절대 무너뜨리지 않습니다. 거침돌이 아니라 디딤돌이 되는 사람입니다. 자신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남보다 위대해지려는 욕망이 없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미 고귀한 존재입니다. 최고 높은 존재입니다. 낮아질 필요가 없죠. 더 이상 높아질 데도 없습니다. 이것이 겸손인 겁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알기에 자기를 비하하지도 않고 나를 높이지도 않는 것입니다. 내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믿는 사람들 사이에 생기는 이기심, 불안은 믿음을 손상시킵니다. 그것의 뿌리에 뭐가 있냐면 교만이 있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을 무너뜨리는 것이 뭐냐면 교만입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이 마음속에 들어왔을 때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처럼 되라, 높아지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웃을 위해 살지 않고 내 자신만을 바라보고 누가 크냐를 질문하며 살아갈 때 반드시 분쟁이 생기고 분열이 생기고 원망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빌립보 교회는 헌신이 많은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많은 교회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헌신이 많았지만 누가 크냐를 가지고 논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 것일까요? 세상에서는 자신을 자랑하거나 드러내야 출세할 수 있습니다. 아마 세상에서 양보하거나 자신을 낮추면 무능력자다, 소극적이다, 뒤떨어질 수 있습니다. 바보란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출세의 길도 막히고 외톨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반대입니다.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고 높아지고 섬김, 섬김을 받는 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가 상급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가운데서 자신을 낮추는 겸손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돌이키는 사람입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에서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천국의 가치관으로, 겸손의 삶을 살아가는 가치관으로 돌이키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에게 던지시는 질문이 이런 질문입니다. 말씀하시는 질문이 이런 질문입니다. 너희 질문이 잘못되었다.
너희가 평생 던지며 살아가야 될 질문은 누가 크냐가 아니라 질문을 바꿔라. 어떤 질문이냐면 어떤 사람이 겸손한 사람인가? 어떻게 하면 섬기는 자가 될 수 있는가? 이렇게 질문을 바뀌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이 질문을 던지며 살아갈 때 이웃 성도 간의 인간관계도 전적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 지역과 시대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어린아이처럼 겸손해야 합니다. 천국문에 이런 글귀가 써 있다고 합니다. 잘난 사람은 결코 들어올 수 없음. 잘난 사람은 결코 들어올 수 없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믿음 안에 건강하게 살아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예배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살아오면서 우리가 잘못한 일도 있고 잘한 일도 있습니다. 잘못한 일은 우리의 마음속에 회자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이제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미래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잘한 일이 있다면 기억하면서 앞으로 더 잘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살아오면서 가지고 있던 우리의 가치관, 인생관이 변하게 도와주옵소서. 천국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겸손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나를 희생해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섬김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신앙을 하게 도와주시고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한 신앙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나를 비하하지도 않고 나를 높이지도 않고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주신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이 나를 조성해 주신 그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고 내게 주신 은사를 활용해서 내게 맡기신 귀한 영혼들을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누가 크냐에 관심하는 데서 질문을 바꾸어서 누가 먼저 섬길 것인가로 내 질문을 옮겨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통해서 가정이 구원받고 가문이 구원받고 이웃이 구원을 얻고 나아가선 강릉이 성시화되고 우리 교회가 지역과 민족과 세계 열방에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며 복음의 방주로 구원의 방주로 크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맡기신 어린 영혼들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하며 잘 섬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코로나가 어섭게 소멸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이를 위해 수고하고 또 이를 위해 힘쓰는 이들이 지치고 피곤하지 않도록 지켜주옵소서.
날씨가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성도님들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병석에 있는 환우들 친히 심방하여 주셔서 몸을 만져주시고 마음을 만져주시고 생각을 만져주시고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평안함이 기쁨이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선교사님들의 발걸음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환경을 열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자녀의 앞길을 열어주옵소서. 진로의 문을 열어주시고 직장의 문을 열어주시고 결혼의 문을 열어주시고 관계의 문을 열어주시고 믿음의 문을 활짝 열어 주옵소서. 성도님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실 때 직장에서 머리가 되고 앞서가고 자랑이 되게 도와주시고 사업장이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물질의 축복을 더하시고 사람의 축복을 더하시고 환경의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한 주도 이 한 달도 이 시대를 밝게 구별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을 따라서 믿음의 길을 힘있게 걸어갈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